으쌰, 어우, 무거워, 무거워. 어우, 무거워. 뭔 줄 알고. 이게 육포가 비싼 이유가 있어. 아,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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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어, 알았어, 줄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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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줄게. 어. 이거 사면 되겠다. 으쌰, 어우, 무거워, 무거워. 알았어, 알았어. 꼬리 흔드는 거. 뭔 줄 알고 꼬리 흔들어. 이게 육포가 비싼 이유가 있어요.
그거 왜 돌도 말아?
응?
그걸 왜 말아?
어, 그렇게 팔더라고. <laughs> 사람들이 유튜브 보면. 내가 하루 데려올 때 오빠랑 절대 개밥 안 만든다 <laughs> 약속했는데 안 돼. 만들 수밖에 없어 지금. 없어, 없어. 찾지 마, 찾지 마, 없어. 앉아 해도 없나, 안 나와. 앉아 해도 안 나와요. <laughs> 없어. <laughs> 열 시. 정말 깨끗하고 고소한 고기 맛이 나고 모양도 예쁘고 이래서 사람들이 만들어주나 봐요. <laughs> 이따가 하루 일로 왔어. <laughs> 여기 계속 쳐다. 이거 냄새만 풍기고 엄마가 너무 안 주지. 알았어, 엄마 하나 줄게. 잠깐만. 조그만 거 하나 먹자. 기왕 만들었으니까 이거. 야.
어때? 엄마 잘 만든 것 같아? 아, 아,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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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어, 알았어. 줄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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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줄게. 미안해, 미안해. 앉아. <laughs> 자, 맛있게 먹어. 이거 다 하루 거야. <laughs> 왜 가서 먹어? 여기서 먹어도 아무도 안 뺏어 먹는데. 하나, 둘, 셋, 총. 세 봉지의 완성. <laughs> 하루야 맛있어? 잘 먹네.